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공부한 거 한번 쭉 살펴보고 이제 이 두 번째 재능의 두 번째 책 EQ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간에 대한 우리가 그동안 쭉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함께 나눴던 내용들은 제일 먼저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천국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 그 다음에는 이제 천국의 이정표, 그래서 다니엘서, 마태복음 24장, 25장, 요한계시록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clears throat> 이제 예수님 이야기, 그 예수님 이야기 속에 들어와서 제1단원에서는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누구인가. 그 다음에는 이제 예수님의 리더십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성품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 속에서 좀 자유롭게 예수님 이야기를 나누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용이 워낙 방대해가지고 마태복음만 하고 일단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속에서 예수님과 이제 만남을 가졌던 내용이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작한 것이 이제 사람 이야기입니다. 우리 KDM 훈련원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교육하는 것을 정체성 교육이라고 합니다. 이 정체성 교육은 이제 창세기 1장, 2장, 3장, 4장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내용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장은 당신이 보물입니다. 사람 이야기. 2장은 에덴 동산 천국 이야기. 3장은 이제 인류 구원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 그리고 4장은 인본주의와 신본주의라는 문화의 역사. 요 네 가지를 골격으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죠. 이 시작 부분 4장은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알아야 성경도 이해할 수 있고 세상도 이해할 수 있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영상에서는 먼저 이제 2장부터 시작이 된 거죠. 천국 이야기, 그 다음에 3장의 예수님 이야기, 그리고 이제 1장에 이제 사람 이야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네, 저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을 함께 나누게 됐지만, 그러나 또 가장 큰 행복과 축복은 이 인간을, 성경적 인간을 제대로 알 수 있도록 연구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세상에서 어린 시절부터 사회에 나와가지고 고생 고생하면서 성장하면서 인간의 뭔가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하고 살았죠. 그러다가 성경을 통해서 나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근데 너무 나를 알고 보니까, 성경의 인간을 알고 보니까 이 안에 뭐 교육, 경제, 또 뭐 심리학, 또 뭐 이 안에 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사실 사람도 세상을 나가보면은 다 사람을 위하여, 뭐 사람이 먼저야, 이런 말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이게. 근데 사람이 누구야? 어떤 잘 몰라요. 근데 성경은 인간을 창조하신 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을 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을 알고 나서 제 사역의 범위도 넓어졌고 인간관계도 참 많이 달라져 있고 내 인생에 대한 방향성도 참 많이 달라져 있고, 뭐 그래서 뭐 세상 상담을 전공을 안 했어도 상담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왜냐하면 사람을 아니까요 이게. 그래서 아이들 재능 개발도 하고 있고 다양한 사역들을 펼쳐갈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이야기는 이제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당신이 보물입니다. 제 1단원에서는 제 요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체성 교육에서 항상 제일 먼저 다루는 책이 당신이 보물입니다. 인간은 보물이다. 이 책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요것이 이제 2단원에 넘어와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 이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시작을 했고 지금 그 부분을 다루어 가고 있습니다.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해야 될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에서 나온 우리는 지체고 그분은 본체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영이신 것처럼 나도 영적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 될 때 온전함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이게 인생의 원리예요. 이게 순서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영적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 영이 날마다 하나가 되는 그런 건강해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형상인 영혼 속에 들어있는 육체 속에 오장육부가 있듯이 영혼 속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들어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보면은 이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근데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보고 세상을 다스려라. 이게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성품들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clears throat> 연구해서 정리한 것이 바로 G7 과정입니다. G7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세상을 다스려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G1, G2, G3, G4, G5 이 다섯 가지는 하나님의 속성 다섯 가지. 유일성, 영원성, 유일성, 인격성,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그리고 G6는 이제 이걸 응용한 현실 프로그램들이에요. 이것도 바로 응용한 현실 프로그램이죠. 재능 개발, 또 뭐 부모 교실, 뭐 부부 생활, 뭐 우리 경제, 뭐 교육 이런 거 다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이제 G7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는 창세기 1장 27절로부터 31절까지의 요 질서, 창조의 질서를 회복해서 행복하게 사는 삶을 만드는 겁니다. 요게 G7 과정. 그래서 G1, G2, G3, G4, G5까지는 하나님의 속성 다섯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이게 이제 나의 모습이에요. 육체의 오장육부가 있듯이 우리 영혼 속에 5-14가 들어있어요. 이 5는 다섯 가지 큰 영역, 유일성, 인격성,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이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속성이에요. 이걸 우리 안에 담아놓으신 거예요. 이걸 가지고 살면 세상을 다스릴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5-14의 첫 번째, 바로 유일성의 유일성 안에도 세 가지 영역이 있다. 첫 번째 영역에서 세 가지의 영역이 있어요. 첫째는 존귀함의 영역, 두 번째는 서로 다름의 영역. 다 하나씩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으니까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지금까지 했고요. 세 번째 이제 재능의 영역을 우리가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재능 그러면은 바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의 재능의 영역이 있어요. 하나는 지적 재능, 하나는 감성 재능, 하나는 영성 재능. IQ, EQ, SQ. 근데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을 가만 보면은 하나님이 이걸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장 27절은 먼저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 되는 거. 이게 뭐냐면 이제 SQ예요. 영성 재능의 핵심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핵심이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거. 영성 재능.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 1장 27절에서 이제 27, 8절에 넘어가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감성 재능입니다. 나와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감성 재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28절 하반부에 보면 하늘을 다스리고 땅을 다스리고 이제 동물들을 다스리고 바다를 다스리고 그 가운데 물고기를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지적 재능이에요. 그래서 지적 재능 속에는 세상을 아는 지식, 그걸 다룰 수 있는 기술, 또 이걸 변화시켜가는 창의력, 이런 것들이 바로 지적 재능의 영역에 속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 속에 담아놓으신 재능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SQ, 인간과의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EQ, 만물과의 관계, 업무와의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IQ, 요 세 가지를 이제 우리 안에 담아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재능 개발, 그러면 이 세 가지를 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한 인간이 된다. 이 세 가지가 갖춰질 때 온전한 사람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지적 재능에 대해서, 그러니까 세상은 지적 재능을 먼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부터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근데 성경은 SQ부터 이야기를 해요. 그게 순서니까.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IQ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EQ에 대한 이야기, 감성 재능, 내 감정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과의 감정을 이해하고 만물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래서 모든 관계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감성 재능의 핵심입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이 교재를 중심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EQ, 감성재능 개발이라는 책이 한 권 있으니까요. 이 책은 KDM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KDM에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가능하면은 책을 가지고 이걸 중심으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